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아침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온전함 앞에 일 점 일 획도 온전한 것인 줄 알고 마음으로 받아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자 되기를 원하오니 주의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만족이 될 줄로 압니다. 세상의 것들로 만족시키려 하였을 때 오는 결핍들과 연약성을 우리가 인정하게 하시고 오로지 주의 말씀으로만이 우리의 인생이 참된 복을 누릴 수 있음을 고백하며 그 복을 소망하는 자들, 그리고 소망하는 자들에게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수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유대 지역에 등장하셨을 때 그가 새로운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닌가, 그는 혁명가가 아닌가, 아니면 기존 질서를 전복시키러 온 자가 아닌가 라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라고 하는 자가 그들이 볼 때 모세 율법에 대하여서 배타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장로들의 유전으로 지켰던 율법의 조항들을 그들이 보기에는 무시했고 안식일에 병자를 고침으로써 의식법을 그들이 보기에는 제멋대로 해석하고 여겼던 것으로 보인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오히려 유대인들의 양심을 부끄럽게 도덕적 큰 원리를 제시함으로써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한 적개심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율법에 대한 오해, 그렇지 않다, 율법에 대한 바른 이해를 가르쳐 주셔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그릇된 생각을 다루시고자 오늘 본문에서 율법에 대하여서 편견을 깨트리고 세 가지 진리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율법과 복음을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본문 십칠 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율법이나 선지자나라고 했을 때 율법이나 선지자는 구약 성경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완전케 하러 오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완전케 하다라는 말은 성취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구약의 율법을 폐기하거나 마음대로 하거나 해석하려 하거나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 그런 방식이 아니라 그 율법에 계시되어져 있는 조항들과 그 의식들과 그 내용들을 성취하시기 위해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율법은 그릇과 같은 것이죠. 형식이지만 그것은 장차 올 구원자, 장차 올 이루어져야 할 일들에 대한 모형이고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장차 올 구원자, 이 당사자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바로 그 율법에 예언되어졌던 구원자요 메시아임을 증거하심으로써 유대인들의 오해를 풀어주시려 했던 것입니다. 실제로 주님은 율법을 성취하셨죠. 율법은 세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하나는 도덕법이고, 하나는 의식법이고, 또 하나는 재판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도덕법을 성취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을 때는 도덕법이 주는 순종의 요구가 있죠. 도덕법은 십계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인생들이 과거나 현재나 미래를 아울러 영속적으로 영원토록 지켜야 할 도덕적 하나님의 순종의 요구사항이죠. 그런데 우리가 본성적으로 인간이 그 도덕법을 순종할 수 없는 죄된 본성을 가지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인생들이 하나님의 의에 부합하기엔 부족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도덕법의 온전함을 하나님이신 분이, 인간이신 분이 그 도덕법을 만족시키심으로써 하나님의 순종의 요구를 이루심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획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그 여호와 우리의 의라고 하는 장차 오실 구원자가 그 모든 하나님의 요구하셨던 그 의를 만족시키실 분이시라는 것이 예언이 되어져 있지요.
로마서 십 장 사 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라고 하면서 주님께서는 자신이 당사자가 되셔서 마지막 십자가 도상에서 다 이루었다 라고 고백하시며 숨을 거두심으로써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셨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의식법이라고 했습니다. 의식, 의식법은 구약의 제사제도나 성막 그리고 절기 등을 가리키지요. 구약의 제사제도나 성막제도나 절기는 단순히 유대인들의 형식적인 의식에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의식 안에는 구원자에 대한 속죄 사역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성막 의식만 보더라도 그리고 제사장의 역할만 보더라도 그 안에 오대 제사 있지 않습니까? 그 오대 제사가 내포하는 바 피를 흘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라고 하는 강한 그 안에 속죄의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것은 반복적으로 해야 했지만 이제는 염소의 피나 송아지의 피가 필요 없게 된, 왜냐하면 그 행위를 행해야 했던 근본 이유인 속죄 사역이 십자가에서 성취가 됨으로써 이제 행위적인 의미로서 의식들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구약의 의식들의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그 의식이 의미했던 그 상징들의 예표로서 당사자로서 친히 제물이 되셨고 그 속죄 사역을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재판법이 있죠. 주님은 재판법을 폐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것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그 법 조항은 무효가 되었을지라도 그것은 오늘날 시민적 공의와 자비의 필요 조건과 일치가 되며 도덕법의 계율을 확립하는 데 이바지한 것이죠. 그리하여 그 재판법, 재판법 안에는 형사법도 있고 민법도 있고 재판에 관련된 인생들이 살아나갈 때의 원리, 그 당시 이제 이스라엘의 고대에 있었던 원리들이겠지만 오늘날의 그 법 양식 그대로는 적용되지 않지만, 예를 들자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돌에 쳐맞아 죽는다라고 하는 법이 오늘날에 그대로 적용되지 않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사랑의 원리, 그 법의 정서, 그것들은 그대로 오늘날에도 영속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가 우리가 알고 있죠. 사랑의 법 아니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재판법의 행위들은 하지 않지만 그 안에 들어있는 정서들은, 원리들은 그대로 보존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구약의 율법과 예수님의 복음을 충돌시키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구약 율법의 성취입니다. 율법과 복음은 결코 분리될 수가 없음을 주님께서는 자신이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어느 경건한 목회자는 레위기, 구약의 율법의 대표적으로 레위기서를 그리스도의 보혈이 넘쳐 흐르는 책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즉 우리가 구약 성경의 본 의미인 예언의 참된 실체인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되면 신약 성경에서 예언의 성취요 실체 되신 그리스도에 대한 풍성한 이해를 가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그 율법과 복음에서 복음에 너무 초점을 맞춰서 율법을 괄시하는 그런 경향성을 보이는 태도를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로교 안에도 잘못된 구원관, 잘못된 예정론을 믿으면서 율법의 가치에 대해 폄훼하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이퍼 칼비니즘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인식을 크게 가져서 한 번 구원받은 사람은 절대 구원에서 떨어질 수 없다. 견인교리에 대하여서 택함받은 자녀에 대한 무조건적인 구원에 대한 그 교리에 근거하여 택함 받았으니까 누, 뭐 전도하러 나갈 필요도 없고 하나님의 구원에 대하여서 더 이상 인간의 자유의지를 발동할 필요가 없다라는 식으로 은혜 받은 사람들이니까 더 이상 우리가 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극단적인 해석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를 범한 후에도 이미 나는 구원받은 사람이니까 율법의 정죄에 크게 얽매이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점점 점점 무감각하고 뻔뻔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바른 율법에 대한 복음에 대한 균형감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율법을 온전히 더 지키려 할 것입니다. 방종으로서 율법이 아니라 자유함으로 율법을 대하게 될 것이죠. 둘째로 주님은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셨습니다. 주님은 성경의 권위에 대해 증거하십니다. 모세 오경뿐만 아니라 다른 성경의 작은 부분까지도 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되어 있다는 것. 우리는 이것을 축자 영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의 일 점 일 획 점을 요드라고 하고 획을 와우라고 하는데 하나하나까지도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이라 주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날에 그러나 성경의 축자 영감을 따르지 않는 무리들이 있죠. 이십 세기 들어서 그런 물결이 더 거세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자유주의자들은 성경의 어떤 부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른 부분들은 인간의 말이라고 믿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어떤 부분은 참이고 어떤 부분은 거짓이라고 결정할 수 있다라고 믿지요. 그리고 우리는 신정통주의자라고 칼바르트라고 하는 신학자를 추종하는 바르트주의자라고 부르는데요. 그들은 자유주의의 경멸을 느껴서 칼바르트가 다시 정통주의로 가야 된다라고 하며 신정통주의라는 주의를 내세웠지만, 그러나 결과론적으로는 칼바르트와 그의 추종자들도 성경에 대하여서 백 퍼센트 다 신뢰하지 않는 자들이 되었죠. 성경 전체는 오류가 있는 인간의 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이러한 인간의 말들을 읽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든지 그들이 하나님의 참된 말씀을 그들의 마음에 받아들일 수 있도록 이 인간의 말들을 사용하신다고 그들은 믿습니다. 성경의 어느 부분이든지 인간을 위한 하나님 말씀의 수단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성경의 한 부분은 이 사람에게 말하고 다른 부분은 다른 사람에게 말하는 격이 되고 말지 않겠습니까? 성경에 있어서 해석할 때 내가 이 부분이 하나님 말씀이다 라고 느끼면 그 부분이 하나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와 같은 성경의 해석에 있어서 오류를 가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 점 일 획도 거르지 않고 모두가 다 하나님 말씀인 줄 알고 성경의 권위에 대하여서 우리는 충실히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께서 오늘날 신자들에게 말씀해 주신 바 성경에 대한 우리의 태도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나은 의를 가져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란 무엇입니까? 그들은 수준 높은 도덕성을 가졌지요. 그들은 외적으로 볼 때 흠이 없이 행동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을 지켰고 소득의 십일조를 엄밀하게 바쳤습니다. 우리는 사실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 같은 열심 그리고 온전함을 추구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은 맞습니다.
오히려 율법 폐기자들, 반율법주의자들보다는 차라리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가 낫지요. 왜냐하면 은혜면 된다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한 그릇된 이해 때문에 행위조차 하지 아니하고 삶이 엉망이면서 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니까 자화자찬하는 것보다 어찌 보면 율법주의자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들보다 나은 것이죠. 최소한의 원칙주의자로서 율법을 지키려고 노력했기라도 했으니까요. 그렇게 하다가 하나님께서 율법의 참 의미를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면 깨달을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렇다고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칭찬할 수 있는가? 네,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의 외적인 모습은 위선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나은 의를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나은 의는 그럼 무엇입니까? 그들은 열심을 가지고 외적 행위를 가지지만 마음에는 온갖 거짓으로 점철되어 있는 것입니다. 외적으로 겉으로 하는 의, 피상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의는 사실상 자기를 영화롭게 하는 의인 것이지 결코 온전한 하나님의 의를 이룬 것이 못된 것입니다. 그들은 스스로 의롭다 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소망이 없는 것이죠. 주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나은 의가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행했던 그 의보다 나은 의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팔복에서 다뤘죠. 네 번째 복이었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팔복 전체를 아울렀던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말할 때 그 의, 그 의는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칭의와 성화를 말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획득한 하나님의 의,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외적으로 내용 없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행했던 그 열심만 가득한 의가 아닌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바 율법의 온전한 의미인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주어지는 의를 우리가 실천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의는 우리로 하여금 율법을 자유함 가운데 기쁨으로 자발적인 순종으로 지키게 할 것입니다.
그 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입니다. 첫째, 주님은 율법과 복음을 분리해서 생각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율법을 완전케 하시려 오셨습니다. 둘째로 주님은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간과히 여기지 않으시고 다 이루셨습니다. 우린 성경의 완전성, 충족성, 명료성, 성경이 하나님 말씀임을 일 점 일 획도 의심치 않고 믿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나은 의를 가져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했는데 그 나은 의란 인간 세계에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께서 이루셨던 그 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분과 연합하였을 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의를 믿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던 율법과 복음의 참된 이해를 통하여 바른 신앙생활을 영위하기를 소망합니다. 율법의 바른 이해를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이루셨던 의에 대한 풍성한 이해를 가짐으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향하여 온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외식적인 신앙생활이 아닌 참된 의를 이루며 기쁨이 넘치는 신앙생활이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